형제자매 여러분, 평화를 빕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마음도 지치고 많이 힘드시지요? 우리 지역보다 더 힘든 중국 우한과 이태리 롬바르디아, 또 이란의 테헤란과 대구 경북 주민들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고 힘을 냅시다. 지난 3.1절 담화문처럼 대구의 확진자들이 광주에 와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5.18의 고립감을 체험했던 광주는 지금 대구 시민들이 겪고 있는 고립감을 마음으로 알아주는 공감의 도시, 희망의 도시가 되었습니다. 의료진을 포함하여 모든 봉사자들에게 큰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제1독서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었지만 광야에서 물 부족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야훼 하느님의 놀라운 능력을 망각한 채 백성들은 모세에게 먹을 물을 달라고 대들었습니다. 이 모습이 오늘날 마스크를 구하기 위해 이리저리 움직이는 사람들의 불평, 불만과 닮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스크를 달라며 약국의 유리창을 깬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백성의 원성을 들은 모세는 야훼 하느님께 이 백성에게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제 조금만 있으면 저에게 돌을 던질 것 같습니다. 라고 한탄합니다. 사실 모세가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오면서 많은 일을 기적처럼 이뤄냈지만 이 모든 놀라운 일의 힘은 바로 하느님에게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겸손되이 자신의 본분을 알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지쳐서 하느님의 능력과 기적을 망각하고 의심하지만 모세는 끝까지 야훼 하느님께 의탁합니다. 모세가 야훼 말씀대로 호렙의 바위를 막대기로 치는 순간 물이 샘물처럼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떠한 의심도 없이 하느님의 명령대로 그대로 이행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의 이 사건을 망각하지 않도록 그곳의 이름을 시험과 시비를 의미하는 마사와 므리바로 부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도 일독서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현존을 의심하거나 시험하지 말고 모세처럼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느님을 믿고 담대하게 정진해야 하겠습니다. 제2독서 로마서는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서 우리가 희망을 갖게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한 사람의 희생이 만민의 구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자신을 희생하며 대구로 자진하여 파견 나간 의사들과 간호사들, 그리고 자원봉사자와 국가 질병관리 공무원들, 각 지역의 병원과 보건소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돌보고 있는 사람들, 그들의 희생이 우리를 희망하게 합니다. 반면 몇몇 사람들은 돈을 벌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 생각하고 마스크를 사재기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의 이기적인 행동이 우리들 마음에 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서로 위해주며 희생할 때는 희망이 생기지만 그 반대는 절망감만 안겨줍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은 절망적인 순간에도 희망을 만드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간 사이 야곱의 우물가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가장 더운 시간 정오에 물을 길러온 사마리아 여인과 말씀을 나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에게 물 한 모금을 청하십니다. 여인이 줄 수 있는 물은 금세 다시 갈증이 생기는 물이지만 예수님이 갖고 계신 물은 인간이 짊어진 삶에서 오는 고통과 고난에서 오는 근본적인 삶의 갈증을 해소시키는 구원의 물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죄인들의 회개와 인간 구원에 대한 예수님의 목마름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즉 구원을 주시려 하시지만 여인은 자신의 죄를 진솔하게 보지 못하고 회개와 구원의 삶으로 즉시 나아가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실 영원한 생명의 물을 못 알아듣고 있었던 사마리아 여인에게 여인의 과거 삶을 알려주자 자신의 죄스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여인은 죄의 상태를 벗어나 평화를 누리고 싶다는 참된 삶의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을 더 마음 깊이 알아보게 된 여인은 인간적 갈증을 없애주는 물동이는 버려두고 마을로 가서 부끄러움 없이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 여인에게 참 생명에 눈뜨게 해주는 생명수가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 고을 사람들도 그 여인의 용기 있는 증언을 듣고 예수님을 초대하고 믿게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그 고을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은 영원한 생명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삶에 대한 그들의 갈증을 풀어주어 그들을 참 생명을 얻는 구원의 삶으로 초대해 주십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삶에 대한 두려움과 갈증 없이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정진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어려움과 시련이 오면 하느님을 믿지 못하고 두려움 속에서 하느님을 불신하며 신앙을 잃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십시오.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은 믿음을 통한 구원의 희망과 회개의 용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구원의 힘은 하느님에게서 나온다고 철저히 믿는 모세와 자신의 죄를 아파하는 사마리아 여인의 회개를 기억합시다. 그리하여 구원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주님의 삶을 따르며 믿음으로 두려움을 극복하고 회개의 삶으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구원의 생명수에 참여하여 참된 자유와 행복을 미리 누리시기 빕니다. 나다 두려워 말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아멘.